겨울이 완연해 쓸쓸한 기운이 감도는 대청호. 김시한 씨는 오늘도 배낭 하나 둘러매고 이곳을 찾는다. 출근도장 찍듯이 매일 나오는 산책이다. 그가 이곳에 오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남들에게 보이지 않지만 그의 눈에만 띄는 보물을 찾기 위해서다. 보물이란 다름 아닌 약초들. 산야초 효소 연구가인 그에게 약초는 소중한 보물이 아닐 수 없다.
이 이제 곰보 배추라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그 기관지 천식에 아주 좋은 거예요. 여기 이제 겨울이 한겨울인데도 이 곰보 배추는 이제 아주 싹이 아주 시퍼렇게 돋아나 있죠.
모든 생물이 동면에 들어간 겨울에 더 부지런히 움직이는 김시한 씨. 그렇게 세상의 흐름과는 무관하게 살아온 별난 약초꾼이다.
아주 행복합니다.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가장 저한테 필요한 보물이죠.
대청호 옆 오릿골. 김시한 씨는 이곳에 산다. 지난 3월에 태어난 셋째 민지와 둘째 경훈, 그리고 첫째 민서, 그의 세 아이. 그리고 아내, 이렇게 다섯 식구가 사는 그의 보금자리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는 조용히 차를 마신다. 차 한 잔이 주는 여유를 좋아하는 그.
문 열어봐.
춥다.
<laughs>
아야.
눈 내려?
이따가 눈이 많이 쌓냐. 나가서 놀아야지. 눈사람 만들고 놀아야지.
잘 잤어? 어? 김민지?
자신 욕심, 뭐 욕심요? <laughs> 뭐 주는데도 받아야죠. <laughs>
너가 못 써.
아침이면 온 가족이 둘러앉아 식사를 한다. 가족 모두 아침을 거르는 법이 없다. 반찬도 대부분 자연에서 얻은 재료로 만들어 먹는다.
아유, 큰 애기 키운다.
김시한 씨가 만든 효소도 꼭 챙겨 먹으니 가족들이 병원 갈 일 없이 건강하다.
거의 얘네들 보게 되면 효소를 하루에 한 1리터 내지 1.5리터 정도를 먹어요. 늘 이제 달고 다니니까 뭐 저항력이 이제 생겨나서 아주 뭐 병원에 갈 일, 병원 가면 꼭 뭐야 죽으러 가는 것처럼 <laughs> 애들이 그래요.
응, 만들고 있어? 응.
김시한 씨는 젊은 시절 대부분을 산에서 지냈고 결혼하고도 시골에서 살았다.
아이클레가 없어지고 그러는데. 아이클레? 응. 가서 놀자.
아이들도 시골 생활이 익숙하다. 자연 속에서 저희들끼리 노는 방법을 터득했다.
예. 이제 빠이빠이.
다녀오세요. 눈사람 만들었어요? 나 눈사람.
오케이.
나 혼자.
정훈이도. 어?
김시한 씨가 집을 나선다. 출근하는 길이다. 신상동에서 문화동까지 꽤 먼 거리를 가는데 이동수단은 버스다. 그는 차를 운전해 본 적이 없다. 운전면허증이 없기 때문이다. 출근 장소는 공산다원. 산야초 효소 연구회를 만들어 이곳에서 그는 효소 교육과 실습을 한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효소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도 늘었다.
이게 다 뭐예요, 이게?
이게 다 이제 효소인데 약초, 산야초 효소라고 하는 건데요. 한번 그 열어볼까요? 이게 이제 그 액이거든요. 이게 쑥하고 머위를 합해 놓아서 이제 만든 거예요, 이게. 뭐 그런 것도 있고 냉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아요. 예.
재료는 특별한 것이 아니다. 관심만 있으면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산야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각 기능들의 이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 조금 뭐 웃거나 말하거나 운동하거나 이랬을 때 거기에 작용하는 그 촉매, 에너지, 이런 작용을 해줘요. 그런데 이때까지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대개 보게 되면 탕제를 하죠. 뭐 볶고 지지고 뭐 찌개를 끓여서 하다 보니까 효소가 거의 없는 음식들을 거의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실정에.
그러다 보니까 한 40대, 50대 넘어가게 되면 그 몸에 가장 약한 부위가 아프면 나와줘요. 바깥으로 나와서
그의 효소에 대한 애정은 각별하다. 산야초 효소에 빠져 15년을 전국의 산을 돌아다녔다. 지금은 효소의 장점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애쓴다.
뭐 얘기를 듣고 가가지고 많이 좋아졌다, 아니면 보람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들었을 때는 가장 뭐 행복하죠, 그게.
사람들은 그를 통해 효소도 만나고 삶의 여유도 배운다.
실이 이렇게 가니까 같이 생활 자체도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어떤 욕심보다는 마음을 내려놓는 법을 차 마시면서 배운다고 생각해야겠죠.
김시한 씨 가족은 무수동 안동권 씨 재실에서 3년을 살다가 11월 초에 이곳으로 이사왔다.
이거는 이쪽에 넣어놓고,
그거 뭔데요?
그거? 저거 인동초.
네. 운동차? 정말 멋지다. 공부배추다.
군보배추.
공부배추 효소예요? 신난다.
뿌리까지 하기가
다섯 식구가 몸과 마음을 편하게 내려놓고 효소 항아리 놓을 장소도 넉넉한 집이 생겨서 행복한 요즘이다.
자르면 되지.
미끄러워도 잘라요.
응.
난 아빠처럼 멋진 소수 선생님이 될 거니까.
아, 효소 선생님이 될 거야?
네.
아, 이제 좋습니다.
내가 잘하지라.
근데 이제 조금 우려도 있죠. <laughs> 무슨 우려가 있어요?
와,
예?
이번엔 뿌리가 더 크다.
제가 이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이번엔 이 뿌리 더 크다.
<laughs> 그런 면에서는 한편으로는 좋고,
소리 잘해.
자아를 찾기 위해 산으로 들어갔다가 산야초에 관심이 생겨 산에서 산으로 떠돌며 살았던 김시한 씨의 삶.
감기도 안 걸리고 건강하지.
몸과 마음을 비우고 살아온 세월이었는데 어느덧 결혼도 하고 세 아이를
<laughs> 천천히.
아빠랑 따마예요, 아빠.
둔 가장이 됐다.
인사도 잘하죠?
민서도 잘해. 응?
아, 그렇게 하자래!
<laughs>
넉넉한 살림은 아니었지만 마음의 여유만은 잃지 않고 살려고 노력했다.
장키로.
흘리지 않게.
아이들도 그렇게 키워왔다.
아빠, 그런데 대추는 예, 맛있다.
효소가 완성되면 가장 먼저 맛보는 것도 아이들이다.
꼭 마신 것 같아.
김시한 씨가 아빠로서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건 건강과 풍요로운 마음이라고 믿어왔고 또 믿고 있다.
아빠가 만든 게 최고지?
네, 아빠 찍어.
아.
넣자, 넣자,
남들과 다른 삶을 사는 그를 늘 말없이 따라주는 아내. 김시한 씨는 그런 아내가 고맙다.
뭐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서로 얘기해서 풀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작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해야지 모든 게 또 그런 방향으로 또 흘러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만이란 그 용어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더 대대야. 누나, 나도 뚫어.
<laughs>
사실 그의 아내도 그와 비슷한 생각을 가졌다. 결혼하고 살면서 불만도 없고 싸울 일도 없다. 한때 마라톤 선수였던 그는 도에 빠져 산에서 수도를 하며 지냈다. 마음을 비우고 자연과 더불어 사는 인생 철학이 그 시절 형성됐다. 약초 보는 눈과 산야초 효소 만드는 방법도 그때 공부했다. 조용했던 그의 집에 손님들이 찾아왔다. 대부분 김시한 씨의 제자들, 이사도 했으니 집들이를 하는 것이다.
자, 잔 있어요?
잠을 못 자.
기분 좋아진 그가 산삼 효소를 내와 손님들에게 한 잔씩 권한다.
난 조금만 먹어.
이리 와요. 예, 산삼. 여기 10뿌리 이상 들어갔어요, 지금.
우리 쌤 큰 잔 받으셨어 지금.
뒤늦게라도 내 집이 생기니 기쁘다.
기쁘죠. 그 말은 감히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없죠.
어느덧 대화의 주제는 다시 효소다.
중간에 여기 와가지고 올해하고 내년에는 피부병이라든가 이제 천식, 기관지 이쪽 치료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공부 배추가 많아.
예, 엄청 많아요, 고무 배추가. 강뚝에 이렇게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저게 뭐야, 대개 보게 되면 논뚝에, 논이라든가 논뚝에 다 있는데, 이게 이쪽에 오니까 한번 살펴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리고 오래됐어. 사람들이 모르니까. 와가지고는 천식하고 기관지 쪽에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걸 해놓으면 되겠다.
점점 급하고 약해지는 현대인들이 이왕이면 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얻어 건강하게 살았으면 하는 것이 그의 바람이다.
그게 뭔지 몰랐는데, 그 액을 보게 되면 천식이라든가 기관지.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신 분 중에도 한 분이세요.
내가 알고자 하는 효소의 성분, 그 성분을 추출해낼 수 있는 분, 그분을 내가 찾은 거죠. 예, 예. 다른 데서는 그걸 찾을 수가 없었는데 여기 와서 찾았어요.
그는 올해 소득이 많다. 효소 실천회를 만들어 제자도 많이 늘고 또 책도 썼다. 오늘은 오랫동안 기다리던 책이 나오는 날. 약간은 설레는 마음으로 책을 받는다.
효소의 장점과 만드는 법을 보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익힐 수 있도록 배려를 해서 쓴 책이다.
막걸리.
예, 효소 막걸리.
<laughs>
아, 진짜 좋네.
이제 효능도 물론 있지만은 만드는 방법을 갖다 이론에만 거치지 않고 이제 사진으로서 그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실어 놓고서 만들었다는 게 이제 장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세상에 약초는 있어도 잡초는 없다. 관심만 있으면 내 몸을 이롭게 하는 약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깝게 있다는 게 김시한 씨의 생각이다.
사진 찍힌다, 사진 찍힌다.
그렇지, 카메라.
효소 실천회 회원들과 음성 보덕사를 찾아가는 길.
스님, 저희 왔어요. 저희 왔어요. 저희 왔어요. 하고 안 해갖고 죽죠?
효소를 음식으로 응용하고 싶은 사람들과 뜻을 같이해 지난 8월 춘우 발효원을 열었다.
따끈 거야? 따끈따끈한 거 이거. 응, 일단은 갖고 들어가자. 들어오셔요.
먹을거리에 대한 불안이 커지는 요즘 건강한 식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하는 소망으로 시작한 일이다. 효소를 이용해 된장, 고추장, 차로 만들 예정이다. 효소 만들기는 인내와 정성이 들어가는 작업이다. 보통 3개월간의 발효 과정을
설탕을 덮어줘야
거기 확인해 보세요.
거쳐 6개월 이상에서 2년간 저온 숙성시킨다.
이렇게 덮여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곰팡이 아니에요.
설탕과 재료를 버무려 놓는데 재료의 좋은 성분이 빠져나오고 설탕의 해로운 성분은 포도당으로 변한다. 우리 몸에 흡수되기 쉬운 효소가 되는 것이다. 노폐물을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이고 또 피를 맑게 해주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최근 사람들의 관심이 부쩍 높아졌다.
독성이 나오기 전에 발효가 끝내서 건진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기술이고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일반 사람들은 쉽게 하기 위해서 자르고 빨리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뭐든지 그 때가 있고 그 시간이 이제 필요하거든요.
효소를 얻기 위해서 정성과 긴 인내 시간을 보내야 한다. 김시한 씨는 효소를 통해 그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
탱자가 아직 물이 안 나왔어요. 대추도 아직 물 안 나온 것 같아요.
상관없어. 밑에는 나와.
밑에는 나와 있어요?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선 때론 기다림도 필요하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생각에 바른 먹거리를 해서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바른 먹거리를 해준다면 이거는 부처님 말씀 전하는 것보다 더 많은 공덕일 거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에 보덕사하고 저하고 이제 그 취지라든가 생각이 이제 같아가지고 이제 바른 먹거리를 갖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 제대로 이제 전해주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거 이제 만들게 됐어요.
김시한 씨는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아닌 약초꾼이라는 외딴 길을 택해 걸어왔다. 그에게 전국의 산과 들은 일터이자 삶터이다. 어딜 가든 그에게 아낌없이 내어준 자연이었다. 그래서 늘 빈손이었지만 불안하지 않았다. 오히려 행복하고 여유 있는 모습으로 살아왔다.
세상에서 가장 <laughs> 많은 걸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왜 그런가 하게 되면 산이나 들이나 제가 원하는 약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때와 그 시기를 이제 제대로 알게 되면 아주 그 풍부한 아주 질 좋은 약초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죠. 흔히 이제 말하게 되면 잡초로 이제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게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런 개념에서는 이 땅에 이제 약초는 있어도 잡초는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무가 빈 가지만 드러낸 겨울산을 찾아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 비우고 비워낼수록 마음이 충만해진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 찾아와도 세상 모든 약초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가졌기 때문에 마음만은 부자다. 욕심과 조급증에 눈이 가려져 여유와 행복을 놓치는 사람들에게 약초꾼의 소박한 삶의 진리를 전하고 싶은 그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울증이 없어요. 왜 그런가 하게 되면 여유의 맛을 느끼다 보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여유를 못 기다리죠. 욕심을 내 가지고 미리 이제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걸 놓치게 되고 행복을 잊어버리게 되고.
산야초 효소 연구가로 살아온 15년. 세상의 흐름을 따르지 않은 외딴 길에서 그는 기다림과 비움의 여유를 만났다. 요즘은 자연에서 얻은 참 먹을거리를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기쁨에 사는 그다. 대청호 옆 오리골엔 행복한 약초꾼 김시한 씨가 산다.